와, 화면이 하나도 안 보이는걸?
그래서
얘들아, 우리
와. 야, 왜 셀카로 안 하고 이러고 있어?
아니, 진짜?
왜 나 빼고 놀아? 나 빼고 놀지. 아, 아니야. 그냥 나 빼고 놀아줘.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나는 사퇴하겠어. 난 퇴사하겠어.
찐찐찐찐찐이야.
너 지금 이거 홍보하는 거 같아.
완전 찐이야.
혹시 코레일 직원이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진짜 하나도 안 미안해 보여.
저희 저거 보여드릴까요? 어?
뭐야, 뭐야?
너 아까 어땠어?
루돌프 산타 여기 있어.
루돌프 어디 갔어?
루돌프 산타네. 루돌프 산타.
저희 나눠주는 젤리거든요. 어때요? 어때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 다른 것도 많긴 하지.
아니, 진짜. 여전히 이쁜데?
지가 마시오. 지가 마시오. 광기 있는 걸 지가 마시오. 이놈 꼭 놔두면 무슨 일을 하나 일으킬 것 같아.
내가 가져가겠슈.
그 눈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안 보이던데.
카메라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근데 화면에 다 담아요. 화면에 다 담기긴 해요.
왜 우리 다 실눈캐 만들어?
남기는 거 맞아?
<laughs>
원래 실내기가 제일 세.
이거 맞긴 해.
그건 맞는데 우리는 실내기가 아니란 말이야.
그거 맞긴 해. 실눈캐 눈 뜨면 이제 최강이라고.
사람들 다 놀러 연애 뭐 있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핫팩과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제 조용히 꺼내서 들어요.
핫팩과 음. 싱 Merry Christmas.
나도 그렇게 들었는데. 보람이가 그런 거 아님? 몇 시 일어났어?
나 8시 20분 죄송합니다.
몇 시 일어났냐고?
뭐야? 단체 사진 찍으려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닌데요? 야, 근데 진짜 너 센터야?
어.
너 센터야?
나야 나.
왜 이런 구도, 왜 이쁘지? 왜 이쁘지?
그거 그 중국 푸뉴처럼 해야 된다고.
왜 이쁘게 나오지? 다시 써봐. 다시 써봐. 왜 이쁘지?
야야야, 서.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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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따라라랑, 땅땅땅땅.
네, 촬영 잘 끝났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더워. 나야? 예. 펩시 제로. 맛있습니다.
광고를 하네. 맛있나요?
에너지의 원천. 펩시 제로.
광고 기다립니다.
광고 기다립니다. 광고주분들 연락주세요. 내 돈 내산, 내 돈 내산.
여기는 무슨
펩시, 난 제로.
아,
이거 오리지널이야.
맞아.
오돌뼈가 맛있군요.
오돌뼈 제로.
얘네 제로야?
<laughs> 맛있으면 0칼로리야. 아. 아니, 가이토 선수 쌀국수를 흡입하기 시작하는데요.
님 다 드세요.
네?
배부르다 이거.
뭐라는 거야, 티발.
외톨이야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또.
외톨이야 외톨이야
미쳤나봐. 보카로 무슨 세대 왜 이러?
뚜 외톨이야
어디 세대에 살고 있는 거지?
우리는 가자.
외톨이야 사랑에 슬퍼하고 사랑에
좀 이상한 것 같아.
우리 머리 우리들이 제일 쨍해.
눈물 지는 외톨이 쎄쎄쎄쎄쎄쎄 오 가슴이 아파.
우리 트윈이잖아. 음.
열창 열창.
자, 카이토 제일 끝에 오른쪽. 그다음 옆에.
됐다.
보여줘도 돼.
가랑이에 구멍 났는데.
사랑의 구멍 났어. 설마 나도 난 건 아니겠지? 난 아니.
왜 그래?
여기에 이렇게 쓸 거고요.
진짜 개부담스럽다. 안 찍혔겠다.
안 찍혔네.
재난 문자가 중간에 와서 아마 모르겠지, 3호는?
3호는 이게 왜 없지?
얘네 언니, 얘네 언니.
얘들아, 너 역해야.
너무 건들 건들 건드려.
너 역해라고 오늘.
너 역해.
본성은 숨길 수 없다.
그러니까 표정부터가 막.
저 너무 나 씹탑 남캐.
천역해니까
씹다 남게.
근데 진짜 표정이 이랬어.
나 씹탑 남.
내가 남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니, 내가 탈게.
아, 내가 뚫는 거야?
내가 탈게. 내가 탈게. 넌 인권이 없어.
아, 반대네 저기는.
넌 인권이 없어.
잘 어울린다.
넌 인권이 없어.
이거 강남 스타일 아니야?
넌 인권이 없어. 아니, 가만히 계세요.
하트하면 안 돼, 둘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엉덩이 빼고 이렇게.
이러면 안 돼, 손이.
아니, 반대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머 세상에. 아, 루돌프가 너무 색도시발이에요.
아.
내가 뭘 본 거야?
아니 옛날에 먹었던 사탕 그런 맛인데?
맥주 사탕? 아니야, 페인트.
페인트 사탕.
응.
꼬리가 왜 공간에? 아니구나.
11분 얘기해줄게.
저희 오늘 할당 예약이 있거든요.
귀엽다. 미녀다 미녀.
미녀가 있다니.
응? 도라에몽이야?
밖에서 보면 얼마나 웃길까?
잘 보여.
미쳤나봐.
입김 보여? 입김 보여?
카메라 나와?
Are you ready?
Are you ready?
근데 되게 웃긴다. 우리 열심히 브이로그 찍는다면서.
우리를 위한
노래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어제 세븐틴 노래 나왔잖아요.